짱구들 안녕. 자, 예제 3번 하도록 할게. 자, 원점에서 얘의 그은 두 접선의 방정식을 봐요. 뭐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 무조건 선생님 뭐 나와 있어? 그지? 무조건 이렇게 놓고 시작한다 했지? 그지? 이렇게 놓고 시작하면 돼. 자, 그럼 갈게. 자, 원점에서 끝대. 뭐 끝나보지 뭐. 끝나봐. 두 접선을 껐대 그냥. 얘는 얘나 얘나 몰라. 하지만 둘 다 확실한 건 이거지. 우리가 놓고자 하는 건. 됐니? 자, 그러면 자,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잖아. 근데 어차피 우리 f'x 구해야 되지? 2t 마이너스 2. 됐니? 자, 그럼 이제 출발. F't 2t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t ft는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 됐지? 똑같이 놓는 거야. 그 다음에 뭘 지나니? 이 접선이 이걸 지났잖아. 그래서 여기 넣어주고 넣어주는 거지. 자, 그럼 0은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t제곱 됐니? 플러스 2t 마이너스 2t 없어지고 플러스 2는 0이니까 아하, t제곱은 2가 되어서 t는 루트 2 한 놈, 마이너스 루트 2 두 놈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2 콤마 얼마 지나는가 한번 보자. 자, 마이너스 루트 2 넣어볼까? 2, 2, 4 플러스 2 루트 2. 맞니? 마이너스 2를 넣으면 2, 2, 4 플러스 2 루트 2. 그럼 여기는 루트 2 콤마. 자, 루트 2를 넣으면 2, 2, 4 마이너스 2 루트 2. 자, 됐지? 응, 됐다고. 자, 근데 뭐 이건 간단한 게 얘들아. 뭐 지나? 원점 지난다네. 원점 지나면 그냥 어떤 형태야?
이런 형태로 끝나지, 원점 지나니까. 아하, 그러면 길게 뭐 요 대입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야. 왜? 원점 지날 건데 길게 대입할 필요가 없어. 쌤말 이해가지? 원점 지나면 y는 ax야 그냥. 그래서 여기에 이것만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자, 이거 집어넣으면 한 놈은 루트 2를 집어넣으면 2루트 2 마이너스 2 끝. 다시 뭐 살짝 바꾸면 끝. 그 다음에 또 한 놈은 마이너스 루트 2를 넣으니까 마이너스 2루트 2 마이너스 2의 x니까 마이너스 2의 루트 플러스 2의 x. 이것도 요령이다. 원점 지나가니까. 알고서 굳이 이걸 대입해서 복잡하게 해봤자 결과는 같다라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얘도 뭐 이런 게 있다 치자. 뭐 끝. 요 마이너스 1,2. 얘는 뭐 t, ft. 얘는 자, fx가 x 세제곱 플러스 3x래. 그럼 어차피 미분계수 필요하니까 미분 치자. F'x는 3x제곱 플러스 3. 또 기계적으로 y는 f't x t 플러스 ft. 이거 쓰면서 자꾸 외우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거야. 자, y는 f't니까 3t제곱 플러스 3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니까 t 세제곱 플러스 3t가 되겠네. 자, 이해됐니? 그러면 이제 뭘 지나? 마이너스 1,1을 지난대. 마이너스 1,1을 지난다. 자, 그럼 해보자. 자, 1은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3t 제곱. 됐니? 그 다음 마이너스 3t 플러스 3t 없어지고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네. 넘기면 2t 세제곱 플러스 3t 제곱 플러스 4니?
2t 세제곱 플러스 3t제곱 플러스 4는 0이 되지. 그러면 뭘 넣어볼까? 마이너스 2 한번 넣어볼까? 그럼 마이너스 16. 아, 0 되네. 그러면 뭐가 되니? t 플러스 2가 되니? 그 다음에 2t제곱, 2t 세제곱, 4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 근데 얘는 흑근을 갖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니까 흑근을 가져. 그래서 t는 마이너스 2야, 얘들아. T는 마이너스 2. 일단 됐지? t는 마이너스 2야. 얘가 마이너스 2 콤마 뭐니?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8 더하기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4니 지나는 점. 자, 그러면 자, 여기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접선의 기울기 4, 3, 12 더하기 3, 15지? F prime 마이너스 2가. 그지? 그러면 이제 끝났지 뭐. Y는 15에 지나는 점 됐니? 자, y는 15x 플러스 30에서 14를 빼니까 16이 되는 거야. 어려운 거 없지? 자, 그 다음에 계속 똑같은 문제야. 숫자 바꾸기잖아. 그지? 자, 뭐, 이렇게 있다 쳐. 두 접선, 뭐, 이렇게 있다 쳐. 있다 쳐. 뭐, 얘가 1, 마이너스 1이 돼. 그러면 두 군데 중에 아무개나 뭐, t, ft. 자, fx는 x제곱 플러스 2로 넣으면, 뭐, f'x는 2x. 이건 기계적으로 하는 거라니까. 생각할 필요 없어, 이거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 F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 이건 그냥 기계적으로. 자, 그래서 f prime t니까 2t, x 마이너스 t, ft는 t제곱 플러스 2. 그치? 응. 그다음 뭘 지나? 1, 마이너스 1을 지나면 되잖아. 1, 마이너스 1을 지나면 되잖아. 됐니? 자, 그럼 마이너스, 이거 넘겨버릴까, 그냥? 마이너스 3은. 그지? 마이너스 2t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2t지. 넘길게. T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인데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은 0. 자, 이렇게 되니? 잘 한번 다시 한번 볼까? X제곱 플러스 2지? 1, 마이너스 1을 지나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2t 제곱 마이너스 t제곱 그 다음에 2t 그지? 오, 이거 하나 빠졌다. 아, 아니구나. 넘겼구나. 그지? 얘가 2t고 얘가 2가 넘어가서 마이너스 3이 됐지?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3은 0. t 마이너스 3, t 플러스 1은 0. t는 그지? 3하고 마이너스 1이지? 자, t가 얘는 3. 마이너스 1이 왼쪽이 좋겠다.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3이네. 그 다음에 얘는 3일 때 11이네. 됐니? 그러면 미분계수도 마이너스 1일 때 m은 마이너스 2네. 기울기. 그 다음 얘는 3일 때 6이네. m은 6이네. 그럼 끝났지 뭐. 그지? 이제 다 끝난 거야. 자, y는 그대로 하면 되지. 마이너스 2에 x 플러스 1 플러스 3 하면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됐지? 그 다음 얘는 y는 기울기 구해놨으니까 6 x 마이너스 3 플러스 11 y는 6x 마이너스 18에서 11을 빼면 7. 아주 가볍게 똑같은 방식으로 다 해결하고 있는 거야. 알겠지? 자, 위에 거 했다. 이제 2번. 이제 원점에서 얘 그건 접선의 방정식 뭐 이렇게 있다 쳐. 원점에서 그었대. 0,0. 이건 t, ft 있겠지. 그냥 기계적으로 하는 거야. 그다음 얘는 fx는 x 세제곱 마이너스 3x 제곱 마이너스 9잖아. 그럼 f'x 구해야지 어차피. 3x 제곱 마이너스 6x 됐지? 자, 그럼 또 기계적으로 y는 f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 기계적으로. 그러고 나서 f prime t는 t 넣으면 3t 제곱 마이너스 6t x 마이너스 t ft는 t 세제곱 마이너스 3t 제곱 마이너스 5. 이제 뭘 지나 얘들아? 원점을 지난대잖아. 원점을 지난대잖아. 그래서 0은 마이너스 3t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t 세제곱. 그 다음에 6t 제곱에다가 3t 제곱 마이너스 5는요. 넘기면 2t 세제곱 마이너스 3t 제곱 플러스 5는 0이니? 뭐 1 넣으면 0 되네. 아, 1 넣으면 0 되는 게 아니구나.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되지? 마이너스 1 넣으면 0 되니까 t 플러스 1이 있는 거지. 그럼 2t 제곱. 자, 2t 세제곱 플러스 2t 제곱 마이너스 5t 제곱. 그래야 2t 제곱 마이너스 5t 제곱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얘는 5. 얘는 판별식 써보면 25 마이너스 흑은을 가져. 그래서 t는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9야. 그 다음에 f prime 마이너스 1은 3 플러스 6, 9네. 됐니? 근데 원점에서 지나잖아. 그럼 y는 9x지. 원점 지난 다음에. 그리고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9 나오잖아. 원점 지난 다음에. 알겠지? 근데 이런 거 산수만 좀 잘해주면 돼. 산수. 응? 산수만 잘해주면 돼. 자, 그 다음에 3,1에서 여기에 그은 접선은 3개래. 3개래. 이 접선 중 기울기가 가장 큰 접선. 자, 어쨌든 여기서 점에서 끄면 접점이 3개 나온대. 접점이 t, ft가 3개 나온대. 알겠지? 일단 대충 그렇게 알고만 있고. 그러면 이제 y는 f'(t) x-t ft인데 뭘 지나? 다 3,1을 지나는 거지.
됐니? 자, 그러면 fx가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이고 f prime x가 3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f prime t는 3t제곱 마이너스 4t x 마이너스 t, 그다음 ft가 t 세제곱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1. 됐지? 자, 그럼 얘가 뭘 지나 얘들아? 3,1을 지난 되잖아. 그지? 자, 그럼 1은 자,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2t 세제곱. 자, 됐니? 그 다음에 이제 9t의 제곱, 4t의 제곱 이렇게 되나? 그지? 9t의 제곱, 4t의 제곱, 13t의 제곱에서 11t의 제곱. 충분히 할 수 있지? 자, 분명히 9t의 제곱이야. 4t의 제곱, 13t의 제곱에서 11t 제곱. 자, 됐니? 그 다음 마이너스 12t. 됐어? 마이너스 12t 플러스 1. 이렇게 하면 계산 다 된 거야. 그러면 1이 없어지네. 그러면 절로 넘길까? 2t 세제곱 마이너스 11t 제곱 플러스 12t는 0. 그럼 t 하나로 묶으면 되고 2t 제곱 마이너스 11t 플러스 12는 0이네. 자, 1, 2, 뭐 4, 3 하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면 마이너스 11 나오지. 그러면 t, t 마이너스 4, 2t 마이너스 3, 뭔 0이지. 그러면 t가 0일 때 하나 나올 거고 2분의 3일 때 하나 나올 거고 4일 때 나올 거야. 그 중에서 기울기가 가장 큰 거 구해야 돼. 우리가 뭘 비교해야 되면 f'0 구하고 그 다음에 f' 2분의 3 구하고 f' 4를 구해서 가장 큰 값을 구하면 되는 거야. f' 0은 0이지? 0. F' 2분의 3은 자 4분의 9 곱하기 3, 4분의 27. 자 2분의 3을 또 곱하면 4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이 되네. 4분의 27에서 4분의 24를 빼면 4분의 3이지? 자, 됐니? 4분의 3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f'4는 4를 집어넣으면 16 곱하기 3, 48. 마이너스 4, 4, 16, 30이네.
가장 큰 거. 이해됐지? 특별한 거 하나도 없어. 계속 곡선 밖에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했잖아. 됐지? 응. 똑같은 거. 계속 산수만 그냥 좀 짜증스러운 거지. 자, 됐지? 그 다음에 이제 개념 넓히기. 자, 여기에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을 때, 그을 수 있다라는 게 실근을 갖는 거겠죠. 알겠지? 자, 볼게. 자, 뭐 얘가 있겠지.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게. 그럼 접점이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야. 접점이 두 개 나와야 돼. 자, 그럼 또 할게. F prime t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고. 자, 우리 fx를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로 놓으면 f prime x는 3x제곱 마이너스 6x 이렇게 놓을 수 있는 거지. 됐니? 그러면 y는 f prime t니까 3t제곱 마이너스 6t x 마이너스 t 플러스 ft니까 t 세제곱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2. <clears throat> 자, 됐니? 근데 뭘 지나? A, 2를 지난대. 자, A, 2를 지난대. 이해됐지? 자, 그러면 볼게. 마이너스 3t 세제곱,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됐니? 그러면 3at 제곱, 6t 제곱, 어이구, 많네. 그지? 엄청 많어. 3at 제곱, 그 다음에 6t 제곱 빼면 3t 제곱. 이해됐니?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6at. 그치? 지금 우리가 이거 계산했지. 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아까 아니지. 얘하고 얘하고 계산했지. 그래서 이제 얘만 남은 거잖아. 마이너스 6at 플러스 2는 1에. 아이고, 복잡해라. 그지? 복잡하지? 계산하기가. 아, 이거 없어지네? <clears throat> 그지? 없어져 버리네. 그럼 절로 넘기는 게 좋겠지? 2t 세제곱 마이너스 3에 a 플러스 1의 t제곱 넘어간 거야. 그 다음에 플러스 6at니? 그러면 t 하나로 묶어야지. 2t제곱 맞니? 마이너스 3a 플러스 1t 맞니?
그 다음에 3a니? 아니지. 6a지? <clears throat> 6a. 자, 됐니? 서로 다른 <clears throat> 두 개의 접선을 긋는데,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 그럼 잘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얘들아. <clears throat> T가 0 하나 나오지? 그지? 그럼 A가 0일 때 한번 봐야 되겠지? 왜냐면 T가 0이 중근 나올 수도 있잖아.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이니까. <clears throat> 그러면 한번 보자고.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럼 만약에 첫째 A가 0이면 자, 어떻게 되는가 보자. 얘 근 하나 있고, 자, 2t제곱 A가 0이면 마이너스 3t. 그지? 얘 0이니까 는 0 해주고, 그러면 2t 그 다음에 t 마이너스 2분의 3인가? 설마 맞아? 그지? 그러면은 같은 거 하나 0, 그 다음 이거니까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 맞지? 얘는 같은 거잖아. 서로 다른 두 개. 아, A는 0일 때 맞아. 이해됐지? 응. 자, 여기에서 알겠니? A가 0이 되면 T는 0인 중근을 갖고, 그 다음 T는 2분의 3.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0, 0, 2분의 3이니까 서로 다른 건 두 개가 되는 거야. 맞아. 그 다음에는 이제 뭐야? T가 0이 아닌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 가지면 되잖아. 얘가 서로 다른, 아 참, 얘가 T는 0이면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잖아. 그러면 하나 두 개가 되지. 알겠지? 얘가 중근. 그러면 D가 자, 9, 자, B의 제곱, 9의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12A, 얘가 0 되는 거. 자, 9A 제곱 플러스 2A, 18A, 18A에서 12A를 빼면 6A 플러스 9는 0. 그러면 3A 아니구나. 어쨌든 9A 제곱 플러스 18A에서 6A 플러스 9는 0이지. 자, 됐니? 그러면 3을 나눠버리면 3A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은 0이니? 3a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3은 0. 1, 3. 뭐야, 안 나오는데? 그지? 판별식 D가 0 되면 중근 가지면 두 근이 되거든. 그지? 9에 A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다. 쏘리. 어우, 큰일 날 뻔했다. 얘가 짝수도 아닌데 왜 AC야? 그지? 그지? 마이너스 4AC니까. 그래서 D하고 4분의 D하고 실수하면 안 돼. 마이너스 4AC니까 48A구만. 됐니? 큰일 날 뻔했다. 9A 제곱. 그 다음에 18A 마이너스 30A 플러스 9는 0인가? 자, 그러면 3으로 나누면 3a 제곱 마이너스 10a 플러스 3은 0이네? 됐니? 그럼 이거 두 근의 합 그냥 구하면 되지. 두 근의 합 3분의 10이지. A 두 근의 합. 그 다음 A 하나 0하고 3분의 10 더하면 이걸 굳이 구할 필요 없지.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구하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3분의 10하고 0하고 더하면 결국 답은 3분의 10이 되는 거야. 알겠지? 혹시라도 판별식 쓸 때 4분의 D인지 D인지 실수하지 말고. 알겠지? 자, 일단 곡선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항상 뭐라도 y는 f'(t, x-t 플러스 ft 해놔놓고 그 곡선 밖의 점 x하고 y에다 대입만 하면 끝나. 알겠지? 그리고 여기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 하면 어쨌든 접선을 두 개 끊는다, 접점 두 개. 접선을 세 개 끊는다, 접점 세 개. 서로 다른 두 개의 접선, 접점이 서로 다른 게 두 개 나와야 돼. 서로 다른 거. 그래서 A가 0일 때는 T가 그지? 0, 두 개니까 어차피 하나, 두 개 되고. 그 다음 얘가 중근을 가지면 되는 거야. 알겠지? 자, 다음 시간에 보자.